네가 어딜 들어와?
뭐 하는 거야?
너 지금 쇼해?
엄마한테 용서 구하려고요.
무슨 용서?
지금까지 난 LX그룹 회장인 아버지의 좋은 집안의 엄마가 부모인 줄 알았어요. 그걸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이 지금까지 살았어요.
건방이 하늘을 찔렀지.
그래, 거만했어. 내 엄마가 술집 작부인 것도 모르고 내 존재가 두 사람들한테 어떤 상처였는지도 모르고 살았어요. 그동안 힘들었을 엄마 마음 몰랐던 거 미안해요.
너희 엄마가 어떤 여잔 줄 아니? 보육원에서 너희 엄마 처음 만났을 때도 나한테 의도적으로 접근했을 거야. 그런 것도 모르고 나는 친구라고 생각했으니. 너희 엄마 그렇게 음흉하고 독한 여자다.
석준아, 이거 뭐 하는 거야? 너 어디 있다가 인지 들어온 거야? 일어나, 응? 야, 뭐 하는 거야 이게? 얼른 가. 내가 다 얘기하마. 네 엄마가 어떤 사람인지, 어떻게 살아왔는지.
아니요, 하지 마세요. 무슨 얘기를 해도 아버지 변명밖에 안 돼요. 처음부터 되돌릴 수 있는 거 아니면 듣고 싶지 않아요.
석준아.
석준이가 무릎 꿇었으면 게임 끝이지. 집 나가겠다는 거지?
소문이 두려워서라도 회사 그만두겠죠?
네 앞길 막지 못하게 회사엔 발도 못 붙이게 만들어야 돼.
아, 그러다 첩의 자식이라고 내쫓았단 소문이라도 나면 어쩌려고 그래?
그건 네 처가 알아서 하겠지.
언론 플레이는 제가 할게요. 도련님이 선택한 걸로 몰고 가면 걱정 안 해도 돼요.
역시.
미안한 생각이라도 있으면 조용히 이 집에서 떠나. 해외 지사로 가든가. 그러면 네 사과 받아주마. 그동안 네 분수에 맞지 않게 넘치게 살았어. 너희 엄마 찾아가든가 두 번 다시 우리 눈앞에 나타나지 마.